그 여론조사도 하고 해서.
제가 지금 제가 계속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저, 이, 난 조중동 지금 제일 못마땅한 게요. 자꾸 세대 갈등으로 몰아가. 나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 아주 위험합니다. 이게 왜 세대 갈등이에요, 이게. 난 그래서 자기들의 어떤 그, 저, 지난 대선에서의 어떤 과오를 은폐하려고 하는, 그리고 개혁의 그 에이젠다, 이 의제 자체를 나는 이거죠. 지금 왜곡시킬 염려가 있다, 이거.
음,
아, 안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왜 세대 갈등이에요? 결과로 그렇게 나타났다도 그 이유를, 원인을 먼저 이게 찾아봐 줘야죠. 그러면 그 여론조사 그렇게 많이 하던데 왜 그 조사는 왜 안 해요? 예? 아, 지금 저 이번 대선 끝나고 나서 말이죠. 좌절하고 실망한 분들 상대로 한번 그간 정치에 대해서 정보를 무슨 매체를 통해서 얻었는가를 한번 조사해보라 이거예요. 거의 다 조중동입니다. 인터넷 매체 이용한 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아, 왜 이렇게 세대들 사이에 이번 대선 결과를 보는 또 대선의 투표 그 성향 큰 차이가 나타났을까? 아, 보니까 이게 오십 대 이상 인터넷 이용률이 이게 한 자릿수예요. 십 퍼센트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이분들이 인터넷에 접촉하게 할 것인가? 그런 프로그램을 어떻게 가동할 것인가? 그리고 또 이분들이 기존의 조중동 중심의 신문을 보다가 이 저 한국 정치를 이해하다 보니까 그 누굽니까? 그 변호사 김두식 씨가 한겨레 신문에 잘 썼죠?
음.
조중동에 비친 노무현의 모습은 개념없는 또라이였다 이거예요. 그건 신문이 아니죠. 노무현에 반대하고 이회창에 찬성할 수 있어요. 있지만 어떻게 한 대선 후보를 그야말로 개념 없는 또라이식으로 그냥 매도하고, 그러니 그러한 시각에 중독된 유권자들이 볼 땐 노무현 대통령 당선된 게 엄청난 충격이고 나라의 앞날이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결과에 대해서 세대 갈등으로 몰고 가면서 무슨 뭐 기성세대요, 기죽지 말라, 뭐 이렇게 가야 됩니까? 그게? 예? 범국민적인 조중동 개혁운동으로 나가야죠. 그러니까 난 그거 막으려고 지금 자꾸 그 세대 갈등을 지금 들고 나온다고. 세대 갈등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체 이용도 뭐 또 여러 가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의미 하나만 딱 이야기하라고 그러면은 이번 대선의 가장 큰 의미가, 지난번 우리 대선은 이제 정권 교체였고요.
예.
그거는 뭐 우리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초의 어떤 수평적이고 평화적인 정권 교체였으니까 의미가 제일 컸죠. 근데 이번 대선의 의미는 저는 이제 때가 왔다고 봐요. 그러니까 무슨 때가 왔냐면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이상한 미신이 하나 있어요. 네? 특히 이제 역사 하시는 분들이 이제 워낙 우리 과거 역사를 아시기 때문에 그러는데, 한국인은 대단히 보수적이다라고 하는 미신을 갖고 있어요. 미신.
자, 그러면은 한국인은 보수적이다. 제가 사실 어제 드렸던 이야기. 한국인은 보수적이다. 이거를 특히 이 엘리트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보수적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라고 하는 자기 행태에 영향을 받아요. 자기의 그런 미신, 믿음이. 이번 대선 결과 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죠. 그럼 뭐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이 언론, 말길의 구조 자체가 민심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되는 미디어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대선의 화두 앞으로 계속 우리가 문제 삼아야 할 게 조중동이에요. 계속. 예? 조중동의 그 시장 점유 지분이 워낙 높으니까 그 세 신문이 어떤 식으로 민심을 오도시켜왔고 은폐시켜왔고 조작 시도를 해왔는가. 먹히진 않았다 할망정. 그러나 대선 말고 다른 삶의 그 작은 영역들에서는 여전히 영향력을 행사한단 말이죠. 게다가 엘리트들은 또 조중동의 어떤 논조와 방향과 지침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민심은 조중동의 어떤 그 색깔하고는 멀리 떨어져 있는데 소위 이 사회 전반적인 영역에서 힘께나 쓰는 사람들이 조중동의 눈치를 보면서 그쪽에 그 영합하려고 하는 행태를 취할 때 실제 국민이 갖고 있는 개혁성, 진보성은 죽어버리고 한국인은 보수적이다, 보수적이다. 보수화로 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정리하면은 대한민국의 언론, 미디어 시스템은 민심을 정확하게 반영하는 구조를 갖고 있는가? 지금 그렇게 안 돼 있단 말이죠. 그거부터 바로 잡아야죠.